한 주간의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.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프라이스 헌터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홈플래닛 자바라 스탠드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. 34% 할인된 가격으로 탭, 패드, 스마트폰을 안정적으로 거치하세요. 넓은 140cm 길이로 자유로운 사용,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함까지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rozet 태블릿 각도 조절 접이식 거치대 RX-5305 블랙 4,800원에 만나보세요. 튼튼하고 편리한 이 거치대로 갤탭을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하세요. 지금 바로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홈플래닛 자바라 거치대로 스마트 기기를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140cm 길이로 넉넉하고 39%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탭, 패드, 스마트폰 거치에 완벽하며 블랙 색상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2위입니다. CABULE 차량용 태블릿 거치대로 더욱 편리하고 안전한 드라이빙을 즐겨보세요. 갤럭시탭과 아이패드를 위한 완벽한 솔루션. 42% 할인된 특별가격 17,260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주행 환경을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튼튼한 유그린 10단 폴딩 스마트폰, 태블릿 거치대가 놀라운 가격으로 갤럭시탭 거치대로 완벽하며 5% 할인으로 9,400원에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접어서 어디든.